생일 축제를 준비하면서 어떤 선물을 고를지 고민한 적이 있으신가요? 정작 주인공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떠올리기 어려워 애태우는 상황이 반복되곤 합니다. 또 실용적이면서도 특별한 선물을 찾기 쉽지 않죠. 무엇보다 선물로 줄 수 있는 것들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좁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이벤트 생일 축제 가챠 뽑기 캡슐을 고려해보세요. 다양한 종류의 상품을 담은 이 가챠 뽑기 캡슐은 누구에게 줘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주인공의 소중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맞춤형 선물이 어려운 분들에게는 이 가챠 뽑기 캡슐이 딱입니다. 단순히 뽑는 재미도 함께할 수 있으니 더욱 즐거운 경험을 선사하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통해 만족한 후기를 남겼습니다. 특히 뽑는 재미와 함께하는 선물이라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다양한 나이대의 사람들에게 적합해서 활용도가 높으며 가성비도 뛰어나니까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분이 이 제품을 통해 기쁜 순간을 만들었다고 하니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특별한 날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이벤트 생일 축제 가챠 뽑기 캡슐로 그날의 의미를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 선물로 주기에도 좋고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아이템이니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